사람의 손끝에서 탄생하지 않아 더 신비롭고 아름다운 풍경이 있습니다. 충북 단양군에 자리하고 있는 사인암은 단양팔경 중 한 곳이자 수려한 절경을 자랑하는 운선구곡 중 제칠 곡에 해당하는데요. 가을철 관광지로 늘 손꼽히는 사인암이지만 자연도 잠시 쉬어가는 겨울에도 고상하고 우아한 멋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남조천을 가로지르는 출렁다리마저 한 폭의 그림처럼 어우러지는 이곳. 석벽 위에 자리한 노송의 모습에서 지나온 세월의 흔적을 어렴풋이 가늠해봅니다. 이곳 사인암은 고려 후기 유학자 우탁 선생과도 인연이 깊은데요. 우탁 선생이 사인벼슬로 재직할 당시 이곳에 머물렀다고 해서 사인암이라는 이름이 붙었을 정도입니다. 우탁 선생의 시조를 새긴 비석을 보며 그가 머무르던 과거의 사인암을 천천히 떠올려 봅니다. 그 옛날 추사 김정희는 사인암을 보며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한 폭의 그림 같다고 극찬했고, 조선 후기 천재 화가인 단원 김홍도는 사인암의 모습을 보며 열흘 동안 고민했음에도 그림에 담지 못하다가 무려 일 년이 지난 다음에서야 완성시킬 수 있었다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사인암의 신비로운 모습을 보고 있자면 자연이 만든 놀랍도록 아름다운 절경을 섣불리 그림으로 옮길 수 없었던 단원 김홍도의 마음이 이해되기도 합니다. 자연의 위대함과 범접할 수 없는 아름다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곳. 충북 단양이 자랑하는 사인암의 신비로운 절경을 꼭 마주하시길 바랍니다.